출마 선언에 저음한 모두 발언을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수성구청장 이진훈입니다. 저는 오늘 낮 열두 시 동대구역 광장에서 내년 대구시장 선거에 자유한국당 후보로 출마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침체된 대구 경제만큼이나 매서운 날씨 속에서도 발걸음을 멈추고 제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박수를 보내주신 대구 시민들을 보면서 경제 회복과 정치 행정의 변화를 바라는 뜨거운 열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대구시장에 출마하면서 시민들에게 제시하는 저희 비전은 위대한 대구 건설입니다. 조선시대 이래 내륙교통 중추도시로서 정립해온 삼 대 도시의 위상을 회복해 사람이 모여드는 대구, 국채보상운동과 이팔 민주화운동의 불길을 일으키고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국가 산업화를 선도한 자부심을 되살려 시민이 성장하는 대구, 이러한 물적 인적 자산을 토대로 글로벌 경쟁에 당당히 나서는 위대한 대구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제가 동대구역 광장에서 위대한 대구 건설의 비전을 제시한 것은 케이티엑스와 고속버스로 전국을 연결하고 가까운 공항을 통해 세계로 나아갈 수 있어서 비즈니스와 지식산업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대구 미래의 중심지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대구 시민들과 이 시대가 대구시장에게 요구하는 제일의 사명이 경제 활성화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위대한 대구 건설의 출발이기도 합니다. 이를 풀어가는 저의 전략은 대구 먼저, 경제 먼저입니다. 대구의 경제 침체를 극복하고 서울 프레임에서 벗어나기 위해 저는 경제에 올인하는 시장, 대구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실용시장이 되겠습니다.
경제 침체에서 벗어나 위대한 대구를 건설하기 위해 가장 먼저 제가 추진하고자 하는 정책은 십조 대구 뉴딜입니다. 십조 대구 뉴딜은 공공투자를 매개로 대대적인 민간투자를 이끌어내 경제의 역동성을 키우고 균형 발전을 이루어내는 정책입니다. 취임 후 사 년간 공공과 민간투자 십조 원을 투입해 대구공항과 동대구역을 중심으로 하는 공항 기반도시 조성, 낙동강 사 차 산업혁명 거점 조성, 금호강 르네상스, 도시 재창조라는 네 가지의 대구 재설계를 통해 추진해 나갑니다.
기자분들 회신 편하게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산업구조 재편이라든지.
군사공항만 옮기는 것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원래 군사공항만 옮기려고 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유승민 의원이 군공항 이전 특별을 마-, 특별법을 만들었을 때부터 군공항만 이전하는 것을 전제로 했고요. 민간공항을 이전하는 것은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 대구시도, 어, 이천십삼 년부터 십육 년 영남권 신공항이 김해공항 확장으로 정해지기 전까지 에, 군공항만 이전하는 것을 국방부에 제출하고 협의해 왔습니다. 또 영남권 신공항이 김해공항으로 확정된 이후에도 유월 이십일일 발표가 나고 유월 삼십일에는 대구시장께서 군공항만 이전하고 민간공항은 존치하는 안을 정부에서 내놓으라, 거기에 전력을 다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그때는 되고 지금은 왜 안 됩니까? 또 광주와 수원은 군공항만 이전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왜 다른 데는 되는데 우리는 안 됩니까? 그것이야말로 중앙종속적 서울의 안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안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방폐장도 어, 옮겼고요. 어, 무엇이든 우리가 시도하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거 가지고 어, 충분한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십조가 굉장히 많은 돈, 돈입니다. 어, 대, 그 중앙정부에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아, 열심히 굉장히 강조해서 추진하는 도시재생 뉴딜이라고 있습니다. 그것이 십조 사업입니다. 오 년간 십조의 사업인데 그걸로 인해서 삼십구만 개의 일자리를 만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적다고 말할 수 없고요. 이러한 돈을 투입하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십조를 사 년간에 투입하지 못했고요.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루틴하게 하던 사업에서 하는 게 아니고 새로운 사업을 고안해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고 또, 어, 이 주택 주거, 어, 리모델링이나 재개발, 그 다음에 주차장 사업, 화물차 사업, 민간공원 조성 사업, 이런 것들은 전혀 시도되지 않는 사업을 제가 아이디어를 내서 새로 고안하는 것이고, 이것을, 어, 시비는 십오 퍼센트만, 국비를 이십오 퍼센트, 나머지 육십 퍼센트를 민자를 가져와서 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고, 민자를 가져오는 것이 가능하겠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 지금까지 민자를 가져오는 노력을 안 했습니다. 그 예가, 한 예가 뭐냐 하면 대구 대공원의 조성입니다. 대구 도고, 대공원 조성 사업에 일조를 투지, 투자하겠다는 두 개의 대기업의 건설사의 투자 계획을 제가 유치해서 대구시에 제출했습니다. 대구시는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단적인 예입니다. 민자 유치를 하려고 해도 받아주지 않는데 어떻게 투자를 합니까? 그 일조가 굉장한 돈 아닙니까? 그렇게 안 하는 것을 저는 하도록 하겠다. 이것이 제 정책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다른 문제, 이런 뉴딜 건설이나 환경 개선 이거 말고, 이 뉴딜은 건설만이 아니고 어, 균형 개발의 정책이고 복지 정책이기도 합니다. 주거환경이 개선되면 복지가 되거든요. 그런 정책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건설과 관련되지 않는 산업 구조조정이나 사 차 산업혁명, 어, 이런 문제는 제가 별도로 정책을 다 마련해 놨습니다만 오늘은 중점적인 정책만을 설명드린 것입니다.
신천대로가 가로막혀 있고 시설 녹지까지 해놔서 삼.
아, 대구가 너무 침체되어 있습니다. 아, 저는 대구를 확실하게 살 수, 살릴 수 있는 십 조 대구 뉴딜 청사진으로 대구의 경제를 활성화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출마하게 됐습니다. 공항을 중심으로 해서 공항 기반 도시를 조성하고 금호강을 시민의 강으로 만드는 금호강 르네상스, 산업단지를 사 차 산업혁명의 거점으로 만드는 낙동강 지역 산업단지 사 차 산업혁명, 기존 시가지의 도시 재창조, 네 가지 사업이 되겠습니다.
승리 화이팅!